안녕하세요. 한마음주택의 이사연 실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나와 있는 데는 안산 선부동에 위치한 현장을 보여드리려고 이제 나와 있는데요. 우선은 안산 리뷰는 제가 오늘 처음이에요. 근데 항상 이제 안산 다니다 보면서 느낀 점이 동네 자체가 너무 쾌적하고 너무 깨끗하다 이런 느낌을 가장 먼저 받았고요. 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이런 학군 자체들도 너무 다 잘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아이들 키우시기가 너무 좋을 것 같다, 쾌적한 환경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현장 주변을 먼저 말씀을 좀 드리자면 서해선 달미역까지는 도보로 한 오 분 정도면 가시면 이용을 가능하시고요. 차량으로 한 오 분 정도 가시면 영동고속도로 서안산 아이씨까지 이용이 가능하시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생활권도 너무 잘 되어 있어요. 뭐 병원, 대형 마트까지 주변에 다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생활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무엇보다 집 내부가 너무 좋아요. 진짜 비싸고 아주 예쁜 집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우선은 전실부터 빨리 가서 전실 설명 먼저 드릴게요. 출발할게요. 자, 전실에 들어와 봤습니다. 전실 사이즈는 그냥 평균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왼쪽에는 이렇게 신발장 여덟 칸이 위아래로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이제 중문 열고 들어가서 오른쪽에 있는 메인 욕실부터 보여드릴게요. 와, 진짜 무슨 저 한남동에 와 있는 줄 알았어요. 집이 너무 예뻐. 그지 않아요? 진짜 이쪽에 입구에서부터 이렇게 라인 등이 쫙 있어가지고 진짜 입구에서부터 너무 화사함이 딱 느껴지네요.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돌면서 이쪽 공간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와, 메인 욕실도 사이즈가 굉장히 넉넉하고 아주 좋거든요. 샤워기도 해바라기 샤워기, 그리고 처음 보는 샤워기, 그리고 또 매립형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또 깔끔한 느낌 받을 수 있고요. 어, 세면대 자체도 너무 깔끔한데요. 저 이거 처음 보는데 이것도 이거 백화점 그 화장실에서만 볼 수 있는 이 손잡이 이렇게 또 설치를 또 해주셨고요. 또 스프레이건까지 있기 때문에 청소하실 때도 전혀 문제가 없으시겠죠? 자, 이쪽 첫 번째 방부터 들어가 볼게요.
방 사이즈도 나쁘지 않고 전체적인 분위기도 진짜 너무나 다 럭셔리한 느낌이에요. 천장 같은 경우에도 그냥 단면이 아니고 이렇게 단차를 주셔서 이런 디테일도 살려주셨고요. 또 위쪽에 보시면은 삼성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각방 온도 조절 장치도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에어컨이 다섯 대입니다. 또 참 특이한 게 이런 베란다 들어가는 문이 또 깔끔하게 블랙 색상을 사용을 해주셨고요. 슬라이드 문으로 또 설치를 해주셨어요. 그리고 이런 첫 번째 다용도실도 너무나 공간이 넉넉합니다. 스프레이건까지 옵션으로 달려있기 때문에 청소하시는데도 전혀 문제 없고요. 환기창도 잘 뚫려 있습니다. 어, 여기를 팬트리로 만들어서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여러모로 활용도가 높은 공간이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이거는 여러분들 자유자재로 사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가서 또 제가 좋아하는 주방 공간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주방 공간 먼저 살펴보기 전에 위쪽에 여기 주방에도 에어컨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 옵션으로 달려 있어요. 요거 참 괜찮은 부분인 것 같고요. 지금 주방 공간이 영상에 담길진 모르겠는데 굉장히 이 식탁 공간이 널널합니다. 지금은 육 인용 식탁이지만 충분히 팔 인용까지도 들어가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이건 디피용입니다. 자유자재로 사용하시면 돼요. 구조를. 이렇게 돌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쪽에는 에스케이 제품으로 광파 오븐 렌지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것도 수납장, 이 위에도 수납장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밑에도 여기가 다 수납장이에요. 이렇게 화이트 톤으로 전체적으로 다 깔끔하게 해주셨고요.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 기본 옵션으로 잘 들어가 있고요. 이 냉장고 자리에도 수납장이 다 있는데 주부님들이 좋아하시는 시스템 장이 기본으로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또 주방 같은 경우에는 상부장, 하부장 다 화이트 톤으로 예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밥통자리, 오븐자리 다 두 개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옆에는 에스케이 제품으로 식기세척기까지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쪽 앞에 있는 또 오픈 주방, 제가 또 좋아하는 오픈형 주방인데 이 조리대가 너무나 넉넉해요. 이쪽에 조리 공간도 넉넉하시고요. 싱크볼도 아주 깊고 넓게 잘 뚫려 있습니다. 조리대 공간에는 이렇게 무선 충전기랑 그리고 콘센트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편리하죠, 이런 게. 자, 뒤쪽에도 조리 공간이 또 있어요. 이 구짜리 하이라이터, 일 구짜리 인덕션 설치가 잘 되어 있고요. 위쪽에 후드도 있지만 이렇게 또 환기창까지 넓게 뚫어주셨습니다. 밑에도 다 수납장이에요. 수납 공간이 굉장히 넉넉해요. 그쵸? 그리고 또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은 그리고 주방 옆 다용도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와, 여기는 진짜 주부님들, 요리하시는 주부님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여기에도 또 이렇게 싱크대를 마련을 해주셨고 또 이 구짜리 가스레인지까지 준비를 해주셨는데 또 이렇게 구이 요리하실 때 냄새 잘 빠지라고 큰 환기창까지 뚫어주셨고요. 자, 보일러 같은 경우에는 경동 나비엔 일 등급 보일러 설치를 해주셨습니다. 시스템 장 같은 거 설치하셔서 주방 다용도실로 사용하시면 딱 좋을 사이즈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여긴 또 여긴 다용도실이 진짜 많아요. 그죠? 이쪽에도 또 숨겨진 다용도실이 있는데 여기는 공간이 굉장히 넉넉해요. 이쪽을 세탁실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다 워시타워 올리시고 또 스프레이건까지 준비가 되어 있어서 청소하시는 것도 문제 없으시고요. 세탁기 같은 거 올려놓으시고 또 여기 뭐야 그 분리수거 같은 거 여기다가 하셔도 참 좋은 공간이 나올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주 쓸모있는 다용도실이라고 알고 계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방으로 가볼게요. 이쪽. 자, 두 번째 방은 굉장히 지금 또 화사합니다. 또 다른 느낌으로 화사한 느낌이 또 들고요. 창이 굉장히 넓게 뚫려 있어요. 이쪽에도 창이 있고 이쪽에도 창이 있어서 개방감을 동시에 느끼실 수 있고요. 또 마찬가지로 단차를 주셨어요. 전체적으로도 깔끔한 느낌 주셨고요. 이쪽에는 또 삼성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잘 달려져 있습니다. 거실 그리고 주방, 방 모두 다 전체가 다 폴리싱 타일로 깔려져 있어요. 진짜 스케이트 타도 되겠다. 광이 장난 아니에요. <laughs> 자, 안방으로 가기 전에 여기 지금 여기는 화분이 이렇게 놓여져 있는데 여기도 공간을 죽이시지 마시고 짜투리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괜찮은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마지막 안방 공간으로 가볼게요. 마지막 아니다. 거실 아직 안 했다. 어, 저는 이 집 들어왔을 때 거실도 놀랬지만 안방도 너무 놀랬어요. 제가 또 좋아하는 요렇게 요런 작은 테라스 공간이 또 준비되어 있습니다. 안방 공간이 방 자체는 그렇게 엄청 크진 않아요. 첫 번째 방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치만 안쪽에 어마어마한 파우더 공간이 숨겨져 있는데 이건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위쪽에는 삼성 시스템 에어컨 마찬가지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욕실 먼저 보여드리고 어마어마한 공간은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안방 욕실 공간에 들어왔는데 또 이렇게 욕조를 또 준비를 해주셨어요. 아주 완벽한 욕실입니다. 마찬가지로 샤워기, 그 후레쉬 같은 샤워기 잘 달려져 있고요. 메인 욕실이랑 사이즈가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또 마찬가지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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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화점, 백화점 화장실 손잡이 준비 잘 되어 있고요. 또 스프레이건. 청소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사장님이 이 집을 지으신 것 같아요. 스프레이건이 무슨 가다, 어딜 가든 다 있어. 그리고 바로 옆에 붙어있는 여기는 안방 드레스룸 공간입니다. 와, 진짜 이게 어마어마한 공간 사이즈 나오고요. 지금은 아무것도 없지만 시스템장을 다 설치해 주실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것도 기본 옵션이고요. 진짜 드레스룸 따로 필요 없고요. 그냥 안방은 참 딱 컴팩트하게 사용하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또 여기에도 이렇게 샤시 사용을 해주셨고요. 채광이 진짜 장난 아니에요. 오늘 날씨가 흐린데도 불구하고. 자, 이제 안방의 하이라이트, 요 테라스 공간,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공간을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 한번 걷어서 보여드릴게요. 근데 이거 제가 걷을 수... 짜잔, 와, 대박이다. 저 여기 앉아서 와, 여기다가 자고 일어나시고 딱 자고 일어나셔가지고 티타임 딱 즐기시면 외부 풍경도 뭐 지금 아무것도 없지만 <laughs> 네, 블라인드 치시고 그냥 살짝만 보시고요. 지금 또 눈이 와서 굉장히 또 예뻐요. 이런 공간을 죽이시지 말고 잘 활용을 하세요. 근데 또 특이한 점이 이렇게 싱크대가 또 보조 싱크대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간단한 찻잔이나 접시 조그만한 것들 설거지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이렇게 밑에 수납장 공간까지 아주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또 이렇게 조명, 예쁜 조명 요것만 켜시고 저녁에 시간을 보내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위쪽에는 또 이렇게 다 나무를 깔아주셨어요. 진짜 카페 온 듯한 느낌, 홈카페로 활용을 하시면 너무 좋은 공간이라는 거 강조해드리면서 나가볼게요. 어, 여기, 여기에도 있어요. 스프레이건. 아주 깔끔을 좋아하시는 <laughs> 사장이신 것 같아요. 마지막 거실로 가볼게요. 거실 사이즈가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정말 사십 평대 아파트 정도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전체적으로 아트월, 소파월 둘 다 실크 벽지 하얀색 톤으로 마감을 해주셨고요. 샤시도 케이씨씨 샤시를 사용해 주셨습니다. 또 마찬가지로 삼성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공기 순환기까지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는데 또 실링팬까지 설치를 해주셔서 여름에 너무 시원하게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이런 것들, 디테일, 이런 조명들 너무 예쁜 거 달아주셨어요. 진짜 저기 팔십 인치 티비가 지금 달려있는데 여기 이 소파 자리에서 봤을 때도 하나도 과하지 않는 크기 정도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정말 그 정도로 거실 사이즈가 넉넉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바닥도 전체적으로 다 베이지 톤의 폴리시 타일 깔아주셔서 진짜 그냥 집 전체가 반짝반짝해요. 진짜 너무 예뻐요. 조명이랑 조화를 너무나 잘 이루는 거실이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현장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장 제가 좋아하는 <laughs> 주방에서 마무리할게요. 어, 집이 너무 예뻐요. 진짜 웬만한 강남에 있는 아파트보다 너무너무 예쁘고 자재들도 너무 고급스러운 현장이었고요. 제가 봤을 때는 안산에서 위치가 가장 좋고 그리고 집도 가장 좋고 제일 비싼 집 그리고 가장 예쁜 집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현장은 오늘 여기서 마무리 드리도록 하고요. 저희는 다음에 더 좋은 현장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